이번 이야기는 시청자 빠삐리볼롱님 실화 이야기. 이틀 전 저희 할아버지 장례식장에 다녀와 삼 일장을 끝내고 집에 와서 바로 글을 보내봅니다. 이 병원은 삼천포의 서울병원이라고 제가 견습을 갔었던 병원입니다. 지하의 장례식장과 염을 해주는 영안실과 같이 붙어있는데 식장 안에 잠들 수, 잠을 잘 수 있는 객실도 그렇게 구비되어 있었습니다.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날, 그날 이틀 전 장례식에서 객실에서 너무 피곤해 자고 있었는데 아주 많은 중년 남자들이 제가 자고 있는 방에 들어오더군요. 전 조문객이거니 하며 밤낮을 설친더라 너무 피곤해 나머지 일을 삼촌에게 다 맡기고 그냥 그렇게 계속 잠을 잤는데 그렇게 얼마나 잤을까 눈을 떠보았지만 아직도 많은 남자분들이 방에 그대로 있더라고요. 제 몸을 어루만지면서. 그때 왜 왠지 모르겠지만 저는 옷을 아무것도 안 입고 발가벗은 상태더라고요. 아니, 그것보다 왜 아직도 이분들이 있을까에 더 의문이 생기더군요. 보통 조문객들이라고 하며 객실에 오지 않고 식장에서 시래기국이나 술을 마시는데 전 그때 그분들의 얼굴을 보지 못했지만 느낌이 싸한 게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겠더라고요. 잠을 자는 도중에 아무 이야기 소리도 인기척이라는 것 없고 제가 잔 시간이 최소 한 시간은 넘는데 계속 서있는 상태로 가만히 서있고, 아니 가만히 절 노려보았다고 하는 게 맞겠다고 하겠죠. 전 이와 같은 사실들을 뇌리에 스치는 순간 제가 입던 양복들을 주섬주섬 입고 그 방을 나가는데 그때 알게 되었습니다. 전 객실에 자고 있는 것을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. 눈을 떠보니 다름 아닌 영안실에서 깜빡 졸았더군요. 제 앞엔 염을 다 마치고 관에 들어가 할아버지께서 누워 계시는 시체 보관 냉동고가 눈에 들어왔습니다. 아마 제 생각이지만 제가 꿈을 꾼 것은 할아버지가 되어 옷을 벌거벗은 채로 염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. 꿈속에서 그 남자들이 제 몸을 어루만지는데 아직도 생생하고 죽음의 느낌과 자신이 외롭다는 걸 말하고자 하는 할아버지의 뜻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